네, 저는 지금 부산 영도등대, 네, 태종대 옆에 있는 등대 전망탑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등대 전망탑은 통유리로 이렇게 열 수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, 어, 바깥 경치가 굉장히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이 열리지 않는 오래된 통유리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. 네, 그래서 향후에 이거를 보수를 하거나 새로 리모델링, 리모델링을 할 경우에는 어, 아름다운 여기 태종대 영도등대의 해안선을 어, 직접 촬영할 수 있도록 관람하고 촬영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쪽은 바다 반대쪽이거든요. 반대쪽이라 가지고 뭐 파손이나 이런 위험도 좀 덜하기 때문에 여기 한 백팔십 도 정도, 바다 반대쪽 백팔십 도 정도는 창문을 열 수 있는, 어, 위아래로 열 수 있는 구조를 만들던지 어, 잘 연구를 해가지고, 요즘 뭐 관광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사진 찍으러 다니시잖아요. 뭐 인생샷 뭐 이런 거 남기려고 그러는데, 그런 컨셉에 맞는, 네, 좀 더 영도등대와 태종대가 어, 각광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리모델링이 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서식하는 매를 관찰하기에 이 전망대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아까 방금도 암컷매가 어, 바로 앞까지 왔다가 지나갔는데요. 창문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아쉽습니다. 네, 생태관광의 관점에서도 이 통유리가 리모델링 되어가지고 어, 위쪽이 열리는 구조로 바뀌어진다면 좀 더 많은 관광객들의 호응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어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네, 이상 탐조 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